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는 오유진입니다. 먼저 저를 믿음반 훈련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시고 행복치유 수양회를 통해서 다시 영적으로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광고 시간에 믿음반에 대해서 들었었지만 어, 제 일은 아닌 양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겠거니 흘려듣기만 하고 예배 후에 교회를 빠져나가기 일쑤였습니다. 일과 육아로 지쳐있던 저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소진되어 이제 첫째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하면은 쉬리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리하여서 육아, 육아휴직할 만을 손꼽아 기다렸고 휴직을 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냥 쉬고만 싶었습니다. 삼월 첫째 입학과 함께 휴직을 하고 교회에서는 믿음반 새로운 기수가 시작된다는 광고를 들었습니다. 이미 휴직을 했다고 다들 알고 계셨고 믿음반 제의가 왔을 때 다른 핑계거리를 댈 수가 없었습니다. 코로나로 사월부터 믿음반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마음의 부담감이었습니다. 아이를 맡겨야 된다는 부담감과 과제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이었습니다. 그러나 시작과 함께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예비하셨구나. 나의 의지로 휴직을 하고 믿음반을 하게 된 게 아니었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주일이 기다려지고 믿음반 훈련이 기쁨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모든 말씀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지고 어, 수면제였던 성경 말씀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사모님께서 행복치유 수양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날짜가 유월 오일에서 육일로 정해졌습니다. 저는 어쩌면 이때부터 내가 순종하고 참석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마음껏 부어주실 것을 알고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렴풋이 기억 속에 있는 십여 년 전에 청년이 되었, 청년이었을 때 성령 체험을 아, 그때 참 기뻤었지 추억하며 그것으로 만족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수양회는 무조건 가야 한다는 결심으로 미리 남편에게 선포하였습니다. 사실 수양회에 대한 기도를 많이 하지 못하였는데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수양회 전날이 되었습니다. 사모님께서 과제로 내주신 알고 싶어요 성령님을 미리 읽어왔으면 좋겠다라고 하신 말씀이 떠올라서 책을 펼쳤습니다. 그때 저는 오셨다 가시는 줄로만 알았던 성령님이 초등학교 시절 교회를 다녔던 때부터 내 안에 계셨다는 사실이 인정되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저는 무릎 꿇고 하나님께 이번 행복치유 수양회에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라고 기도드렸습니다. 수양회 당일이 되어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일박 이일에 짐을 챙기느라 분주한 가운데 둘째 아이가 안방 화장실에서 크게 넘어져서 머리를 부딪혔습니다. 순간 너무 걱정이 되고 혹시 내 진탕이 아닐까? 이런 아이를 두고 가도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성령을 못 받게 하려는 마귀의 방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하나님께 우리 아이 주님께 맡겨드린다고 아픈 곳 치료해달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행히 아이는 괜찮았습니다. 주일 예배 후에 교회차를 타고 수양회로 향했습니다. 대부도로 가는 길은 여행 가는 것처럼 즐거웠습니다. 엔케이엘엠 수양관에 도착하니 먼저 가신 준비팀이 준비를 하고 계셨고 우리는 방에 짐을 풀고 삼 층으로 모였습니다. 찬양팀의 인도로 찬양을 하고 목사님의 강의를 듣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회개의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주변 소리가 들리지 않게 큰 소리로 기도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 방언으로 기도가 나왔습니다. 내가 외면했었던 그리고 괜찮다 합리화했었던 나의 죄들이 고백되어졌습니다. 부모님께 죄지은 일, 하나님께 나를 내어드리지 못하였던 것, 그리고 내 가까운 사람들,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던 것들, 성령님께서는 계속 계속 기도할 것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의 방언을 아름답게 바꿔주세요 라고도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다른 방언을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방언으로 계속 기도하고 있었는데 목사님께서 그만하셨습니다. 어, 저는 어 벌써? 하며 중간에 잠깐 말씀하시고 다시 기도하려나 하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시간이 끝난 것이었습니다. 사실 핸드폰에 모아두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핸드폰을 받고 보니 밤 열두 시가 다 된 것입니다. 목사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한 시간이 십 분 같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바로 저라니 너무 기쁘고 이 수양의 주인공, 주인공이 저인 것만 같았습니다. 방으로 돌아와서도 하나도 힘들지 않고 졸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래도 내일을 위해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둘째 날이 되었습니다. 수양관 밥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사모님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거절 감정에 대해서 알아보고 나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참 나에 대해서 잘한다고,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교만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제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사는 죄 많은 인간이었습니다. 아직도 회개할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강의가 다 끝나고 기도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기도라고 생각하니 너무도 간절하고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책상을 다 치우고 서서 기도하였습니다. 천장을 보며 두 팔을 벌리고 하나님께 소리쳤습니다. 나를 정결케 해달라고, 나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울부짖었습니다. 주여를 외치는데 진짜 수많은 감정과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죽고 주님만 나타나게 해달라고 소리쳐 기도했습니다. 방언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나의 생각과 다른 언어가 내 입에서 터져나왔습니다. 같이 오신 권사님들, 전도사님, 목사님, 사모님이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안수해 주셨습니다. 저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같이 오신 믿음반 훈련생들, 청년들, 목사님, 사모님, 전도사님 생각나는 대로 기도하였습니다. 제 아들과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부모님, 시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제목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기도 중에 영혼 구원의 소망을 주시고 그것을 위해서 더욱 기도하, 기도하라는 마음도 주셨습니다. 기도가 끝나고 목사님께서 성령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저는 성령님, 제 안에 있는 성령님, 저를 떠나지 마시옵소서, 저를 성령으로 덧입혀 주시고 성령 충만함이 계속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러자 성령님께서 저와 영원히 함께 한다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내 안에 기쁨과 감사와 평안과 화평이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몇 사람 나와서 이야기해보라고 하셨는데 제 앞에 있는 박찬희 성도님이 벌떡 일어나 나가시는 것을 보고 마음속으로 할렐루야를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저도 주저주저 하고 있었는데 또 신기철 청년이 나가서 방언을 받았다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나 말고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만 주인공이 아니었구나. 역시 멋지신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행복 치유 수양회를 마치고 돌아온 저에게는 감사와 기쁨이 흘러넘쳤습니다. 이 체험과 기쁨이 잊혀지지 않을까 글로써 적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는 저 자신만을 위한 저장의 같은 의미였는데 사모님께서 예배 때 간증을 하셨, 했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나누어 봅니다. 어, 이번 행복치유 수양회를 인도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은 저만을 위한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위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